안녕하세요. 지금은 새벽 1시가 조금 넘었고요. 엄마 아빠랑 강릉으로 추암 촛대바위로 일출을 보러 가려고 나갈 준비하고 엄마 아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를 태우러 오고 계시고 저희 남편은 내일 회사 동료들이랑 일정이 있어가지고 같이 못 갑니다요. 쌩얼이 어색해서 조금 엄마 아빠 빨리 와. 엄마 아빠 도착. 오빠랑 같이 내려가지롱. <laughs> 오빠 머리카락 좀 출연해줘. <laughs> 눈썹. 안녕하세요. 우리 엄마 아빠.
왜 바람 불어?
엄마 뒤에 탈 거야?
아니, 뭐 끄내기 있어.
아. 띠리리리띠. 선물 증정식.
늦었다 선물이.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잘 다녀올게요.
다녀오세요.
놀다 올게.
안전하게 다녀오세요.
네. <laughs> 네, 잘 다녀올게요.
다녀오세요.
바이.
빠이빠이.
갑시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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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우 오빠가 화물차 조심하래요, 고속도로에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조금 비켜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이야, 저것은 다리다.
다리다.
예. 어? 뭐 먹을 게 팔아? 어우, 추왕. 진짜 앞이 안 보이네, 진짜.
28분이야? 딱 맞게 왔네.
새로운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근데 구름이 너무 껴서 일출이 안 보일 것 같다. 큰일 났다.
왔다.
<laughs>
아니다, 뜬다.
안 뜰 것 같다. 어우, 얼굴에서 광이네 그냥. <laughs> 엄마 닮아서 지성 피부여가지고 광 나는 거 보여? 나의 쌩얼 피부가.
해봐, 이거 어디지?
촛대바위 찾아. 촛대바위. 좆다사이 구다사면.
여기 어디 이쪽으로.
피부는 많이 좋아졌네. 응? 빨리 빛 광이 난다. 광이 나.
좋아, 방금 빼빼로 먹은 거 칼로리 소모한다.
요거 올라오는데도 힘드네.
아이고, 하체 운동 좀 하셔야겠어요.
응.
해봐, 이거 어디 갔어, 그러면?
저기 왼쪽에.
아, 여기 있네.
응, 이런 거.
오케이, 한 번 더.
<laughs> 귀여우시네요.
네, 하나, 둘.
나 분명히 씻고 나왔는데 <laughs> 안 씻은 사람처럼 나오네.
이뻐요, 이뻐.
이뻐요, 이뻐.
이뻐요, 이뻐. <laughs> 왜 안 올라오냐. 이 정도 밝기면 이미 해 올라온 것 같은데.
벌써 날이 밝았는데 뭐, 그치?
어쩔 수 없지.
아.
가자, 우리 엄마 뱃살 다리로.
뱃살 다리가 뭐야?
출렁 뱃살, 뱃살 출렁출렁.
<laughs>
휴. 우리 엄마 뱃살 다리.
네, 뱃살 다리.
이야, 아빠한테 구도 지금 배웠어 지금. 엄마는 무슨 영화 속 주인공처럼 뛰어다니네.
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오, 약간 무서워.
it's given to us all.
오, 작가님.
It gathers round each night, each morn. We watch it pass and go.
엄마 저기 어디쯤에 해가 있는 것 같아 이제.
아, 저, 그건 몰라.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With every field and rising sea, can hear the sounds of all, and with every change we'll always be where hope's not lost but found.
우와, 아니 김 작가님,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김 작가님.
너무 훌륭하다. 육백마지기에 데이지꽃이 폈다고? 그래서 내가 오늘 데이지 귀걸이를 가져왔지. 내가 원래 좀 웃겨.
그래? 아, 그런 거.
소둥이, 귀소머리, 그다음에 닭국밥. 짠! 안녕!
안녕.
육백마지기!
육백마지기.
와. 눈의 시력이 좋아진다, 그치 엄마? 풍경이 너무 시원해가지고.
등자를 둘이서.
와우. 엄청난걸?
엄마, 아빠 거기 둘 다 쪼그리고 있어봐. 하나, 둘, 셋. 아따, 연기 잘하고 서로. 오케이, 오케이. 예, 좋습니다. 연기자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아, 그건 조금 제가 찍는 사람이 소름 돋아가지고. <laughs>
오케이. 하나, 둘.
짜란.
산이 너무 이뻐. 산세가 너무 우후.
우후. <laughs>
우후.
집이 최고다.